멍멍이 깨라 스끔살해라.
오늘은 콘돌포트를 쉽게 클리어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Oh yes.
플레이하는 방법부터 빠른 설명 갑니다. 파란색 지역이 아군 진영, 빨간색 지역이 적 진영입니다. 그리고 각 위치에 아군 보스와 적의 보스가 있습니다. 이제 화면 상단을 보시면 에이티비가 있는데 이것은 아군 유닛을 소환하는 데 사용됩니다. 에이티비는 무한으로 생성되며 에이티비가 두 칸일 때는 이가 쓰여진 유닛을 소환할 수 있고 에이티비가 세 칸일 때는 삼이 쓰여진 유닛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에이티비는 무한으로 생성되니 게이지가 찰 때를 기다렸다가 원하는 곳에 유닛을 세워 싸우게 할 수 있습니다. 생성된 유닛은 자동으로 적의 보스에게 어택당을 합니다.
어택당만 알아들었어.
그리고 오른쪽을 보시면 두 개의 라인이 보이는데요. 왼쪽 라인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아이콘은 이 위치에서 등장해 화살표 방향으로 공격해오는 적 유닛의 등장 순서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라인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아이콘은 파란색 화살표 방향으로 공격해오는 적 유닛의 등장 순서입니다. 결국 동그라미 두 곳에서 리젠되는 적들을 처리하면서 상대방의 보스를 잡는 게 승리 조건인데요. 이 콘도르포트 퀘스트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제법 계셔서 네 단계의 전투를 모두 손쉽게 승리하는 팁을 영상으로 찍어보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즐겁게 시청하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첫번째 퀘스트 고고싱!
아줌마 말이 너무 빠른 거 아님?
퀘스트를 진행하는 동안 모든 포메이션은 농성전법 포메이션으로 선택하세요. 영웅 유닛은 클라우드와 바레트를 사용합니다.
우왕 good.
시작과 동시에 엘쓰리 버튼을 눌러 넓은 화면으로 변경하시고 이 위치에 발리스터 두 개를 겹쳐서 설치하세요. 그리고 발리스터 근처에서 유닛을 뽑을 때는 발리스터의 앞쪽에 배치해야 합니다. 발리스터 뒤에다 유닛을 뽑으면 길목을 지나가지 못해 끼어버릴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아래쪽 골목에 발리스터를 보호해줄 디펜서를 소환해 놓읍시다. 그리고 영웅 유닛을 준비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일반 유닛을 뽑을 때마다 영웅 유닛을 소환할 수 있는 게이지가 올라가는데 디펜서 계열의 유닛을 소환하면 클라우드의 소환 게이지가 점점 올라가고 슈터 계열 유닛을 소환할 때는 바레트의 소환 게이지가 점점 올라갑니다.
우왕.
이제부터는 클라우드와 바레트의 소환을 목적으로 유닛을 뽑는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쪽 골목으로도 적들이 오기 시작하니 바레트의 소환 게이지도 올릴 겸 에이스 슈터를 뽑아주고 아래에 설치한 발리스터가 우월한 사거리로 적들이 생성될 때마다 데미지를 입혀주네요.
쩔어.
위쪽이 조금 밀리고 있으니 디펜더 소환해주고 아래쪽은 디펜더를 발리스터 앞에 소환해 발리스터를 보호합시다.
발리스터가 최고시다.
발리스터를 하나 더 겹쳐서 소환하면 삼연발 발리스터가 됐네요.
헐.
발리스터 보호용 디펜더를 뽑아준 다음 엘원 버튼을 눌러 클라우드도 소환해 줍시다. 클라우드는 등장할 때 일정 시간 아군을 보호하는 보호막을 주변에 펼쳐줘요. 위쪽이 조금 밀리는 것 같으니 에이스 어태커를 소환해주고
아줌마 너무 잘하는 거 아님?
소환할 수 있는 지역이 넓어졌으니 클라우드 쪽에 유닛을 소환해줍시다. 이제 바레트 소환을 위해 슈터만 뽑아줍니다. 슈터를 한 번만 더 부르면 이제 바레트도 소환이 가능하네요. 그 전에 몸빵용 디펜더를 하나 더 불러주고 이제 슈터 소환과 동시에 바레트를 불러주면 클리어입니다.
쩐당.
마무리 가시죠. 바레트는 등장할 때 정면의 원거리 공격과 동시에 아군의 체력을 회복시켜줍니다.
아줌마 짱인데.
좀 닥쳐!
집발.
두 번째 스테이지로 go go. 동일한 세팅으로 갑니다. 시작하면 엘쓰리 버튼을 눌러 전체 화면으로 전환하시고요. 이 위치에 발리스터 두 개를 겹쳐서 소환해줄게요. 그리고 디펜더로 발리스터 보호하기.
음.
디펜더를 하나 더 불러줍시다. 발리스터 뒤에 유닛을 소환하지 않게 주의하세요. 투석기도 하나 발리스터에 겹쳐주고
아줌마 완전 기계인데.
발리스터가 위험할 것 같을 때는 디펜더로 지켜줍시다. 발리스터를 하나 더 겹쳐서 소환해주고 이제 아래 골목은 뚫릴 일이 없겠습니다. 클라우드와 바레트 소환을 위해 슈터와 디펜더를 번갈아가며 생성하고 여유있게 진행합시다.
똥 누고 와도 돼용?
여유가 있으니 에이스 어태커 소환. 이제 디펜더 한 기만 더 부르면 클라우드가 준비 완료되네요. 엘원 버튼을 눌러 소환해줍시다. 이제 슈터만 뽑아서 바레트도 불러줍시다.
아줌마 존나 잘해.
슈터와 바레트까지 소환해주면
바.
클리어! 세 번째 스테이지 고고싱!
고고싱.
농성전법의 클라우드와 바레트 그대로 go go. 앞선 스테이지를 시청하셨다면 이제 감을 잡으셨을 텐데요. 시작과 동시에 엘쓰리 버튼 한번 눌러주고 지금까지 해왔던 그대로 이 위치에 발리스터 두 개 겹쳐서 소환. 앞선 전략 그대로 해주다가 변수에 대처하는 방법으로 하면 쉽게 진행됩니다. 세 번째 스테이지는 위쪽 골목으로도 제법 오는 편이니 위에도 발리스터 배치, 발리스터를 하나 더 불러주고 이제 디펜더와 슈터를 번갈아가며 소환해서 클라우드와 바레트의 소환 게이지를 올려줍시다. 에이스 슈터를 불러줍시다. Go go!
개빨라.
닥치라고!
안해.
디펜더로 클라우드 게이지도 번갈아가며 챙깁시다.
다 죽여버려.
디펜더 소환. 클라우드를 불러내야 하니 디펜더를 계속 뽑아줍시다. 이제 디펜더를 하나 더 추가하면 클라우드 소환 게이지도 준비됩니다.
개잘생기네.
Go go! 바레트까지 불러주기 위해 슈터만 뽑아줍시다.
덩치 큰 형 또 나온다.
슈터와 함께 바레트까지 불러주면 빵!
내가 알라 했는데.
클리어.
아줌마 혼자 다 해.
이제 마지막 스테이지로 갑니다.
벌써요.
역시 농성전법과 클라우드 바레트.
시발 아줌마 이거밖에 할 줄 모르잖아.
뒤질래?
말로 합시다 말로.
역시 같은 자리에 발리스터 두 개 겹치기. 디펜더로 발리스터 보호하기. 윗골목으로도 제법 오니 준비합시다. 위쪽에 에이스 어태커를 소환해 적을 정리해주고
말로 하자니까.
이어서 발리스터도 소환. 이제 디펜더와 슈터를 번갈아가며 소환해 클라우드와 바레트를 부를 준비를 합시다.
막판인데 다 나오나?
아래쪽 골목에 발리스터 하나 더 추가.
파이널 발리스터 세븐 리버스. 뭐?
또 발리스터 추가. 클라우드를 부르기 위해 디펜더도 추가해주고 발리스터가 위험하니 클라우드를 그냥 불러야겠네요. 그 와중에 디펜더 끼어버렸네. 이래서 유닛은 항상 발리스터 앞쪽에 소환해야 합니다. 마지막 보스는 근처에 있는 모든 유닛을 멈춰버리기 때문에 공성병기로 데미지를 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 멀찍한 이곳에 투석기를 불러주고 투석기 보호를 위해 디펜더를 추가. 늑대 한 마리가 소환구역을 좁혀버렸지만 금방 죽으니 괜찮습니다. 바레트 소환을 위해 에이스 슈터를 불러주고 보스에게 입히는 데미지가 부족하니 투석기를 하나 더 불러줍시다.
보스는 주변에 있는 아군을 전부 멈춰버립니다. 바레트로 일단 데미지를 입히고 보스가 광역 스톱을 걸 테니 먼 곳에 투석기를 하나 더 배치합시다. 클리어. 모든 콘도르포트 퀘스트를 정말 쉽게 클리어했네요. 이 미니게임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제법 계셨더라고요.
파이널 발리스타!
이제 쉽게 클리어하시고 암을 예방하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되오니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안 해주면 미워할 거야.
빠염.
이 새끼가 미쳤나? 야!